안녕하세요. 클락윤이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앙헬레스에 좀 나와 있고요. 여기 샤넬 KTV 호텔 옆에 있는 584대 옆에 1층 커피숍 자리든 뭐 한국 음식점이든 가능한 자리가 좀 나와서 지금 영상 촬영하러 왔고요. 참고적으로 과거에는 여기에서 음식점을 해서 샤넬 아가씨들이 여기서 전용 식당으로 이용하는 그렇게 이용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주차 공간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10대 정도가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주차 공간하고 이 반대편으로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지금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 야외 테이블이 3개, 그 다음에 여기 실내 테이블 6개 자리 이렇게 있고요. 이 공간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요. 네, 지금 커피숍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커피숍으로 이제 임대가 되기 전까지 주인이 이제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테이블도 있습니다. 바깥 바라보는 view는 이런 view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실내 테이블들이 쫙 있고요. 지금은 이 커피숍에서 라면도, 한국 라면도 이렇게 좀 팔고 있습니다. 즉석 라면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카운터고요. 여기 이제 주문할 수가 있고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 내용 그대로 해서 이제 임대가 가능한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staff only라고 해가지고 여기 스토리지, 그러니까 창고하는 자리 이렇게 좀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남녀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냉장고 있고 여성용, 남성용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실외 주방 자리입니다. 주방 자리. 그래서 여기 주방 자리가 이렇게 좀 협소하게 좀 돼 있는데 이쪽이 싱크대부터 해서 이렇게 좀 다 깔려 있고요. 이렇게 해서 렌트를 가능합니다. 렌트가 가능하고 여기 이제 주인분께서 렌트를 희망하시기 때문에 렌트 가능하고요. 일단은 뭘 할지 업종 선정을 하시고 선정이 되시면은 임대료 희망가를 제시해 주면은 주인분이 accept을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정확하게 아직 주인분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1차 이제 답사를 왔고요. 월 임대료를 얼마를 할지에 대해서는 주인분이 accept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참고적으로 예전에 임차하셨던 분의 렌탈비는 7만 페소였다고 합니다. 월 7만 페소의 렌트비를 통해서 했다고 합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나중에 이제 주인분하고 미팅 후에 2차 답사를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